사십삼 번 볼게요. 사십삼 번은요, 이제 이런 이제 f라는 함수랑 g라는 함수가 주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를 토대로 해서 그림을 통해서 좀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어, 에프엑스라는 거는요, 에이엑스 제곱이라는 이차 함수로 주어진 거고, 그 지엑스라는 거는 엠엑스 더하기 사에이라는 직선으로 주어졌어요. 이제 그랬을 때 요 이차 함 f랑 g의 교점이 요 A점이고 B점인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요 A라는 점의 x 성분을 알파, 베타, B를 베타라고 두면 어떤 이제 연립을 했을 때 어떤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 수 있는 실마리가 있을 것 같고요. 그 두 번째는 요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그 원 C가 주어진 거고, 그리고 이 P점하고 O점은 요 원하고 요 이차 함수의 교점을 생각을 하는데 요 A점을 제외한 나머지 두 교점이에요. 그래서 그 P점하고 O점이 또 이차 함수하고 또 이제 접점이 있는 그런 점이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P라는 점의 좌표는 그 K, 에프케이, 뭐 F가 이거 얘니까 뭐 에이케이 제곱 정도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어요. 문제도 준 조건입니다. 이제 그런 상황이 있고, 그래서 이제 원이라는 조건이 있고, 요 에이비를 지름으로 했을 때 나머지 두 교점이 오피니까, 그랬을 때 삼각형 에이오비 요 삼각형 생각하고, 그리고 삼각형 피에이비 요 삼각형 생각하면 어, 지름이 지금 원의 지름이 빗변인 삼각형은 특징이 뭐였죠? 그렇죠? 직각삼각형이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관계식을 끌어내는 입장에서 요 직선 오에이와 오비 두 직선의 기울기 곱이 빼기 일이 될 거라는 거고, 그리고 직선 에이피랑 직선 피비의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또 마찬가지 빼기 일이 될 거라는 거 확인 가능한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조건이 뭐냐면 요 두 삼각형의 넓이 관계가 지금 요 삼각형 피에이비가 삼각형 오에이비보다 넓이가 다섯 배 더 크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관계를 보면 에이비를 공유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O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높이를 에이치 원이라고 하고, 요 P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높이를 에이치 투라고 한다면, 그러면 요 에이치 원에다가 오를 곱했을 때 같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. 왜냐하면 높, 밑변이 공유되어 있고 결국은 넓이 B를 결정하는 것은 두 삼각형의 높이가 될 거니까요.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토대로 해서요, 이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요 에프케이와 G 빼기 K 얘를 이제 계산을 해내는 것이 이제 목표입니다. 단계적으로 들어가 보죠. 그래서 먼저 활용을 해보려고 하는 거는 요 각각에 발생이 되는 이 직각삼각형 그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빼기 일이라는 걸 확인, 활용을 해볼 거고요. 그래서 첫 번째, 먼저 요 에이엑스 제곱 이차 F하고 G를 연립할 거예요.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엠엑스 마이너스 사에이가 영이고, 그리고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설정을 했기 때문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a분의 m이 될 거고요. 그리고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사가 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요 A점의 좌표를 알파 콤마 A 알파 제곱으로 두겠습니다. 그리고 B점의 좌표를 베타 콤마 A 베타 제곱으로 두겠습니다. 그렇죠? 왜냐하면 에이비는 지금 요 이 차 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G라는 일 차 함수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요. 그래서 두 번째, 요 직선 오에이의 기울기는 알파분의 A 알파 제곱이니까 그냥 A 알파가 될 거고요. 그리고 요 직선 오비의 기울기는 A 베타예요. 걔가 빼기 일인 거죠. 그래서 A제곱 곱하기 알파 베타가 이제 빼기 일이고 요 알파 베타가 빼기 사가 되기 때문에 A제곱은 사분의 일이 되고 따라서 A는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 이제 확인 가능한 거예요. 아, 그래서 지금 A가 이분의 일이 된다는 거 확인한 겁니다. 그럼 이제 한꺼풀 조금 이제 구체화되죠. 아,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이고 그리고 요 P점의 좌표는 k, 이분의 k제곱이고 이제 요 정도 정리할 수 있고, 요 정보들은 여기 좀 더 써볼게요. 알파 더하기 베타가 a분의 m이고 알파 베타는 빼기 사고. 그 세 번째로 확인할 거는 뭐냐면요. 지금 이쪽 P, 피에이하고 피비가 서로 수직이라는 걸 좀 활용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세 번째. 그러면은 요 피에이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표현을 해보면 그러면 어, K 빼기 알파분의 어, 그러면 어, 이분의 K제곱에서 지금 얘가 얘는 이분의 알파 제곱이 됐죠. 어, 그리고 이제 이 얘는 엠엑스 더하기 이인 거예요.
그래서 지금 아까 하던 거 피에이의 기울기는 이분의 케이제곱 빼기 이분의 알파 제곱이 됩니다. 따라서 정리해주면 이분의 일 앞으로 나오고 분모 케이 마이너스 알파 그리고 분자의 케이제곱 빼기 알파 제곱이니까 케이 마이너스 알파하고 k 더하기 알파로 인수분해가 돼요. 그러니까 케이 마이너스 알파 없어지니까 결과적으로 이분의 k 더 알파 더하기 알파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직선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이 빼기 일이다. 그러면 이분의 k 더하기 알파 그리고 요 피비의 기울기를 표현을 할 때 요 알파 대신에 베타만 쓰면 되겠죠. 마찬가지 상황이니까. 그래서 얘가 k 더하기 베타다. 어, 얘가 지금 빼기 일인 거다. 그래서 이, 이 이쪽으로 곱해서 이제 사 표현해 줄게요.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요 k 더하기 알파하고 k 더하기 베타만 잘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전개해주면 k제곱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에 k 더하기 알파 베타가 빼기 사고, 그리고 요 합곱 정보 여기다가 잘 대입해주면 그러면 k제곱에 더하기 아, 이거 a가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이엠이죠. 이엠케이 빼기 사가 빼기 사다. 그래서 빼기 사 또 사라지고요. 그래서 이제 여기 k로 묶어주면 k 곱하기 k 더하기 이엠이 되는 거예요. 그러므로 이제 k의 값이 영이 될 수는 없으니까 아, k가 마이너스 이엠이 된다는 거 확인 가능한 거죠. 아, k가 마이너스 이엠이 되는구나. 아, 그래서 이제 P점의 좌표를 이제 m으로 좀 표현을 해보면 아, k가 마이너스 이엠, 이엠제곱이 됩니다. 이제 이렇게 이제 미지수 하나 더 표현을 해버렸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넓이 정보 활용해 보면 되겠죠. 그 넓이 정보는 지금 이 지금 지엑스 직선 얘인데 얘가 y는 그러니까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. 이제 여기 이제 P점에 이르는 거리 지금 마이너스 이엠, 이엠 제곱 요 길이를 에이치 투, 그리고 요 원점 거리를 에이치 원이라고 했을 때 요 이 에이치 원에다가 오를 곱한 값이 에이치 투와 같다. 이 조건을 이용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에이치 투에 대한 식 세어보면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분의 여기다가 넣어주면 마이너스 이 엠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엠 제곱 더 이제 빼기 이 더하기 이죠. 아, 이거에 대한 절대값이고 또 이제 원점은 가지고 이용을 해줘도 m제곱 더하기 일. 그래서 영, 영 넣어주면 이제 이만 남습니다. 근데 여기다가 오를 곱해줘야 등식이 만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식 정리해 볼게요. 그럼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제거되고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사 엠 제곱 더하기 이 얘가 이제 십이 되는 거니까 절대값 풀어주면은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존재할 수 있는데 마이너스 사 엠 제곱 더하기 이가 십이 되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사 엠 제곱 더하기 이가 이제 빼기 십이 되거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럼 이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사 엠 제곱이 팔이 되니까 이제 여기는 음수인데 여기는 양수가 되니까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모순이 생기게 되겠고, 이 아래 경우에 대해서 마이너스 사 엠 제곱이 빼기 십이가 되니까 m제곱은 삼이 된다. 근데 지금 m은 양수인 상황인 거니까 아 최종적으로 아, m이 루트 삼이 된다는 거 확인한 거예요. 아 그러면 이제 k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인 거구나. 이로써 이제 문제를 구성하고 있는 그 미지수에 대한 정보가 정리가 된 거죠. 마지막 이제 오 단계에서 이제 구하고자 하는 값 최종 결론 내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에프엑스라는 거는 이제 오 단계예요. 마지막 이분의 일 엑스 제곱이었고, 그리고 이제 지엑스라는 것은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이였으니까요. 어, 지금 이제 에프케이, 그러니까 에프케이는 F 어, 마이너스 이 루트 삼. 그리고 지금 또 구해야 되는 게 G의 어, 마이너스 K니까 그냥 이 루트 삼. 이거 이제 계산해서 곱합시다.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이, 육이 되겠고, 요거 같은 경우는 루트 삼 곱하기 이 루트 삼 더하기 이니까 육 더하기 이, 팔이 되어서 이거 두 개 잘 곱해주면 육 곱하기 팔, 육, 팔, 마흔여덟 이라는 이제 결론이 잘 나오겠습니다.